네, 안녕하세요. 잡다한 브랜드의 브랜드입니다. 오늘은 이거 DEWALT 정품하고 이거는 임팩이거든요. 임팩트를 이거 알리, 알리 거 Dcf 팔오공, 얘는 Dcf 구이이, 얘는 임팩이고요. 이거는 임팩드릴. 보면은 저기 마감 이제 보면 뒤에는 여기 오픈돼 있죠. 개방돼 있고 얘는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. 그죠? 정품은 안쪽으로 이렇게 보호가 돼 있고 얘는 밖에 볼트, 고정 볼트가 노출돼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얘는 이렇게 정품은 안에 매립돼 있고, 예. 다른 거는 다 비슷해요. 이건 또 안에 또 들어가 있고, 그죠? 예. 이렇게. 이거 보면 이게 지금 떨어졌어요.